극손상 단발 매직앤 C컬펌입니다. 곱슬도 심하고 큐티클도 거칠면서 모발의 질감은 뻣뻣한 상태입니다. 물이 묻어 있어도 푸석거리고 수분건조증이 심해 질감이 너무 안 좋은 상태입니다. 8년째 가족이 오시고 고객님까지 꾸준히 오신 고객님입니다. 귀차니즘이 심해 관리를 전혀 안 하셔서 늘 시간이 지나오시면 손상되어 오시는 고객님입니다. 경화된 것을 풀어주고 밸런스를 맞춰주는 시술을 하였습니다. 수분 손실을 적게 하기 위해 습식 매직 후 세팅으로 C컬을 시술하였습니다. 매번 매직만 시술해 오시다가 이번에 스타일을 바꾸어 드렸네요. 찬바람 건조 후 자연스럽게 C컬을 보시고 마음에 들어 하시네요. 손질을 잘못하지만 쉽고 자연스럽게 손질이 가능하고 묶어도 풀어도 이쁜 C컬펌, 오랜만에 변화를 주어 어색해 하실 줄 알았는데 마음에 들어 하시네요. 매직펌보다 여성스러운 C컬펌입니다. 열펌은 모든 과정이 모발에 맞게 시술하면 고객이 원하는 스타일을 만들 수 있습니다. 100% 팩트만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